예, 콤바인 부속 사러 가다가 예, 논에 나와 봤습니다. 이제 한 열흘 정도 있으면 벼를 베야 되는데, 예, 아, 이거 좀 싫어질락 하네요. 예. 저희 논에 가면 전부 풀입니다, 풀. 뭐 직장 다닌다고 뭐 새벽에 논 뭐 로타리 치고 물 보고 밤에 뭐 심고 뭐 그렇게 했거든요. 약간 뭐 쓰러질 정도로 벼가 됐는데 올해는 기상이 안 좋아 가지고 음, 작년보다 수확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제 나름대로는 이 정도에 만족을 합니다. 이게 저는 비싼 영양제 같은 거는 안 쓰거든요. 안 쓰고 그냥 뭐 농협에서 파는 거 약 제일 싼 거 두 번 뿌렸고, 어, 이삭거름은 보통 삼백 평에 한 포인데 이삭거름을 세 번에 걸쳐가 나눠서 했어요. 세 번에 걸쳐서. 예. 이게 뭐 올해 태풍이나 뭐 비도 많고 그래 가지고 한 번에 줄 거를 한 번에 다 하면 야들이 못 받아 먹고 뭐 싫어지거나 병이 백 퍼센트 왔었을 거예요. 그래 가지고 칠월 십사일에 그 뭐 삼분의 일 양을 한 삼백 평에 한 포 줄 거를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뿌렸고, 이 주 정도 있다가 그것도 삼분의 일을 또 한번 뿌렸고, 또 그 이 주 있다가 또 한번 뿌렸습니다. 예. 또 뭐 지나가시는 분들은 농사 잘 됐다고 하시는데, 예, 욕심을 뭐 좀 더 내면 더 먹을 수는 있겠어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싫어지만 또 그도저도 안 되니까 직장 다니면서 뭐 이 정도 지은 거에 대해서 대단히 만족을 합니다. 어, 어떤 분들은 뭐 어떤 약을 치면 어떤 영양제를 쓰면 일본의 그 비싼 영양제 아니면 뭐 우리 광고 많이 하는 영양제를 쓰면 알이 굵고 충실하고 좋다 하는데, 이게 뭐 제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삭이 크고 막 그러면 날씨가 좋고 기후가 좋으면 좋죠. 그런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하면 이삭 무게가 무거워지면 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뭐, 농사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비용을 적게 들여야 됩니다. 비용을. 저는 비싼 영양제도 안 쓰고 비료도 측조시비 했는데 측조시비용 비료가 뭐 거의 두 배 정도 되잖아요, 일반 비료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일반 복합비료 이십일 다시 이십일, 십칠, 십칠, 예, 그걸 썼고, 예. 제 문제가 풀인데, 제가 올해 요 짚을 아는 형님한테, 형님이 집을 못 구해가지고 집을 주기로 해가지고 중간에 물을 좀 일찍 뺐어요. 못 심어 놓고 한번 굳히려고. 그러니까 논, 논바닥은 뭐 지금 뭐 짝짝 갈라져 가지고 뭐 축구해야 되는데, 축구. 근데 이게 물을 일찍 떼니까 <laughs> 논자리마다 잡초가 저리 올라오는데 저거 뽑으러 들어갈 시간도, 예, 크게 없어요. 뭐 이게 이삭이 다 올라오고 나서 이제 숙일 때 이제 잡초가 올라와 가지고 뭐 생산량에는 크게 이제 관여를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올해 만 사천 평 농사를 예, 짓는데 제 논 아니에요. 제 논 아니고 저도 예, 가난한 소작농입니다. 소작농. 예, 소작농, 소작농. 그러니까 최대한 비용을 적게 들이가지고 농사를 짓고 이제 생산해서 이제 도지를 주고, 이 옆에 놓은 보십시오. 예, 뭐 거름 많이 하고 치면 좋더라고요. 근데 저래 한번 씨르지고 나면 나락 싹 나고 새밥이죠, 새밥. 새밥 다 합니다, 새밥. 저 오늘 비둘기 없나? 이 비둘기 이 뷔페 식당인데 얘가 동네 비둘기 다 옵니다. 참새 다 오고. 예, 저래 저래 저래. 뭐 이삭은 커요. 근데 이삭이 질소질이 많이 들어가면 저래 시커멓게 깜부기, 깜부기라고 하죠. 이삭 누룩병 저런 것도 많이 오고. 저도요 조금 싫어졌는데 요 측조 시비를 하다 보면 비료가 조금 겹치는 데가 있어요. 예. 요런 데 조금 빼고는 크게, 아, 풀난 거죠. 뽑으면 좋긴 좋은데, 아, 콤바인 수리도 좀 다 못 끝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나가고 돌아다닌다 해도 혼자 하기엔 무리인데 그래서 뭐 해나가고 있습니다. 남들 뭐 욕하죠. 아시는 분들은 이제 직장 댕기가면서, 직장 댕기가면서 이제 농사 짓는, 짓는다고 뭐 대단하다고 하시는데 좀 부끄럽죠. 저 농사 짓는 사람이 논에 풀 있으면. 이제 한 십 일 정도 있으면 이제 저도 수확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때 휴가 며칠 받아 가지고 해야죠. 예, 다들 요 마지막까지 요 갈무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